봐. 내가 30년 살면서 우리 언니보다 이쁜 사람 본적 없고 이 얼굴에 성격까지 착한 여자는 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내가 너무 많이 사랑하고 나한테 소중한 언니야. 일상을 공유하고 고민을 나누고 같이 있으면 힐링이 되는 시간을 나에게 선물해 줘서 고마워. 언니가 나에게 준 행복처럼 두 사람이 걸어갈 앞날에 좋은 행복만 있기를 바랄게. 행복한 결혼 생활하길 바랄게. <laughs> 은솔이 <목소리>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살아 축하해 은솔아 <laughs> 지원아 사랑한다 건강하고 잘들 살아라 진솔아, 지원아, 음, 지금처럼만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엄마 마음이야. 옆에서 응원해 줄게, 사랑해. 대한민국 최고의 남자 신랑 입장, 공주님 입장해 주십시오. 서로의 인생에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되어줄 것을 축복하러 와주신 분들 앞에서 소약합니다. 음.